토익 시험을 만점 받았습니다.
두 분 다 만점을 찍으신 거잖아요.
근데 남들보단 잘한다고 생각합니다.
미국에서 좀 살다 와서
토플 IBT를 119를 받고
최저가 980점이고 최고가 990점이에요.
토익 990 가지고 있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
짜증나.
영어를 둘 다 잘하다 보니까는
자신은 많죠.
내재되어 있는 게 있는데 어마어마할 겁니다.
근데 지금은 저 710점 나왔어요, 이번에.
우승을 하지 않을 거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.
저희가 가볍게 이기고 가겠습니다.
1라운드는 뭐 이기고 가겠고.
노력하는 자는 결국은 최종적으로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.